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은 이제 호르몬이 불규칙해져가지고 피지 과다 분비가 올 수가 있어요. 제일 제일 중요해요. 안녕하세요, 귀요미들. 한국여자 소연입니다. 오늘은 진짜 누구나 피부에 날 수 있는 좁쌀 여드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한국은 이제 여드름에 따라서 이름도 달라져요. 좁쌀 여드름, 화농성 여드름, 염증 여드름, 이렇게 여드름 종류가 많아요. 근데 차근차근 한번 같이 알아봅시다. 오늘은 좁쌀 여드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좁쌀 여드름이 뭘까요? 좁쌀 여드름 제가 이렇게 자료화면에 사진으로 이렇게 띄울게요. 이런 게 좁쌀 여드름이에요. 여드름의 첫 단계는 좁쌀 여드름이에요. 좁쌀 여드름일 때 관리를 엄청 잘 해주셔야 돼요. 관리를 안 해주시면 이 좁쌀 여드름이 화농성 여드름이나 염증성 여드름이 될 수가 있어요. 좁쌀 여드름이 생겼을 때 더 이상 심각해지지 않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제일 첫 단계는 원인을 알아야지 해결 방법도 찾을 수가 있으니까 좁쌀 여드름이 생기는 원인부터 알아야겠죠? 첫 번째, 피지 과다 분비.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은 이제 호르몬이 불규칙해져가지고 피지 분비를 유발을 해요. 스트레스를 확실히 덜 받아야겠죠? 그래서 자기만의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 있으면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매운 음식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친구들이랑 수다를 떤다든지 이렇게 자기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이 있는 게 좋아요. 잘 생각해봐요. 내가 뭘 했을 때 딱 스트레스가 조금 풀리던가 아니면 이렇게 침착해지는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그 자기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게 좋아요. 두 번째는 유분 화장품을 많이 쓸 경우. 유분 화장품을 이렇게 많이 쓰게 되면은 유분이 많이 생기면서 유수분 밸런스가 깨져요. 그래서 수분, 유분 이렇게 밸런스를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유분 화장품을 많이 쓰는 경우에는 피지 과다 분비가 올 수가 있어요. 어린 친구들 엄마 화장품 절대 빼서 쓰지 마세요. 자기 피부에 맞는 화장품, 이렇게 스킨케어 제품을 사용하셔야지, 아, 엄마 화장품 이렇게 막 뺏어서 바르고 이러면은 엄마들 나이 때는 이렇게 약간 유분기가 조금 많을 거예요. 어릴 때는 유분기보다 수분 쪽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 어린 친구들 엄마 화장품 빼서 쓰지 마세요. 엄마 화장품이 만약에 되게 순하고 유분기가 많이 없다면 상관이 없고요. 세 번째, 청결하지 못한 환경. 메이크업을 하고 나서 이제 밖에 외출하고 집에 왔어. 너무 귀찮아서 화장을 안 지우고 잤어요. 진짜 큰일 나요. 그 피부에 메이크업도 했지, 그 화장품 안에 있는 거 모공에 다 이렇게 쏙쏙쏙쏙 박힐 거지. 그 먼지도 이렇게 다 피부에 붙을 거지. 근데 화장을 안 지우고 메이크업을 안 지우고 잔다는 거는 진짜 치명적인 피부가 안 좋아져요.
그래서 클렌징을 무조건 무조건 꼭 해주시고 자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더러운 세균이 득실득실 거리는 이 손으로 막 얼굴을 이렇게 만지는 거 절대. 그리고 클렌징 해도 깨끗이 지워주셔야 돼요. 메이크업 했을 때 눈화장, 피부 화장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게 좋아요. 네 번째, 노폐물. 노폐물이 얼굴에 쌓이면은 좁쌀 여드름이 생길 수가 있어요. 클렌징만 꼼꼼하게 해주셔도 노폐물이 쌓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클렌징 꼼꼼하게 무조건 해주셔야 되고, 이제 클렌징 올바르게 하는 방법을 모르잖아요. 제가 여기 추천 영상에 띄울게요. 다섯 번째, 막 짠다. 막 짠다 무슨 말인 줄 알겠죠? 여드름이든 트러블이든 뭔가 얼굴에 막 올라와 피지든 막 짜는 사람들 있잖아. 면봉으로 짤 수도 있고 손으로 짤 수도 있고. 절대 짜지 마세요. 안 짜시는 게 좋아요. 제가 이거 영상 여러 번 얘기를 했는데 자기가 전문가도 아니고 짜는 방법도 100% 알지도 못하니까 오히려 짜면은 흉이 생길 수도 있고 거기 짠 부위에 다시 여드름이나 트러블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잘못 진짜 짜면은 모공이 넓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얼굴에 뭐가 이렇게 생긴다고 절대 짜지 마세요. 그냥 냅두시고 생활 습관 그리고 음식 섭취로도 많이 가라앉고 없어질 수 있으니까요. 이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저는 여드름이나 트러블이나 피지 이런 거 절대 안 짜거든요. 근데 한번 이렇게 뷰티 영상 컨텐츠를 찍으니까 제가 한번 여기 뾰드락지가 올라왔을 때 한번 짜봤어요. 어머 어떡해? 일주일 넘게 가는 거예요, 흉터가. 원래는 이렇게 잘 가라앉아요. 생각도 안 하고 이렇게 가만히 있고 그다음 클렌징 열심히 해주고 음식 섭취 잘하고 관리도 꾸준히 해주면은 가라앉는데 그때 한번 짰는데 흉터가 좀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절대 안 짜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제 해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클렌징. 클렌징이 진짜 피부관리 원탑 제일 제일 중요해요. 클렌징만 올바르게 하고 잘하면은 피부가 진짜 좋아질 수도 있고 여드름 나신 분들도 많이 개선이 될 수가 있어요. 제가 처음에 영상에 클렌징 올바르게 하는 방법을 올렸었거든요. 근데 댓글 보면은 클렌징만 이렇게 올바르게 한 일주일, 2주 했는데 피부가 많이 좋아졌어요. 이런 댓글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클렌징은 꼼꼼하게 올바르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 레몬물. 레몬물은 비타민C가 풍부해서 엄청 좋아요. 피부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저는 진짜 레몬물을 즐겨 마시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에 보면은 레몬물 이렇게 마시는 방법, 레몬물 이렇게 만드는 방법, 레몬물의 효능 이런 영상도 있어요. 레몬이 이제 피부에 해독 역할을 해주거든요. 독소 제거에도 좋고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한테도 더더욱 좋고요. 그래서 레몬물을 꾸준히 마셔주는 게 좋아요.
세 번째, 알로에 오이팩. 알로에랑 오이팩 마스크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마스크팩이 굳이 없으면 마트에 오이 팔잖아요. 오이나 뭐 시장에 가면 알로에 팔잖아요. 천연으로 해주셔도 되고요. 또 제 영상에 보면 오이팩 하는 방법도 있어요. 오이랑 알로에는 진정 효과, 수분 이런 거에 되게 좋아서 좁쌀 여드름이든 여드름 피부에 되게 좋아요. 네 번째, 장 건강을 좋게 해준다. 좁쌀 여드름은 몸, 장 속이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몸이 안 좋으면 피부도 당연히 안 좋고 피부도 칙칙해져요. 몸이 좋고 건강하면 피부도 활사해지고 여드름이나 이렇게 트러블이 잘 안 올라와요. 그래서 술 많이 먹고 자면은 한 번씩 뾰드락지나 트러블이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장 관리는 되게 쉬워요. 채소나 과일을 많이 섭취해 주시는 게 좋아요. 거기서도 이제 추천하는 과일은 토마토랑 오이랑 당근이랑 브로콜리가 있어요. 꾸준히 섭취해 주시는 게 좋아요. 다섯 번째, 물을 많이 마신다. 물을 많이 마시면 피부가 좋아진다. 물을 많이 마시면 건강이 좋아진다. 뭐 이런 말 진짜 기본적으로 많이 아실 거예요. 그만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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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이에요. 누구나 아는 사실이지만은 잘 마시기가 힘들잖아요. 이제 막 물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뭐 물 마시는 걸 귀찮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목 마를 때 딱 마시는 분들도 있고, 물을 많이 마시게 되면은 몸속에 노폐물이 있잖아요. 몸속 노폐물이 물을 마시게 되면 이렇게 소변으로 빠져나가요. 물은 식후에 바로 마시는 것보다는 공복 상태에서 마시는 게 좋아요. 식후에 마시게 되면은 오히려 더 좋지 않아요. 밥 먹고 바로 물을 꿀꺽꿀꺽 막 마신다든지 그건 안 좋고, 밥을 먹고 한 2시간 후 아침에 공복 상태일 때나. 자, 오늘 이렇게 이제 좁쌀 여드름 원인 그리고 해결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